입문용 드론 추천 베스트 3. 놀라운 비행 성능과 기능을 가진 드론 리뷰. GT50 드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조작이나 불안정한 비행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GT50 드론은 그런 걱정을 덜어주는 제품이에요. 장애물 회피 기능과 대형 스크린 리모컨 덕분에 쉽게 조작할 수 있고 안정적인 비행을 제공합니다. 0.185kg으로 아주 가벼워서 휴대성도 뛰어나고요. 사용자들이 특히 액세서리와 휴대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가격도 매력적이라 만족스러운 구매라고 하네요. 지금 바로 GT50 드론으로 하늘을 누비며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여러분, 하늘을 HD 매직으로 경험해보세요. 드론 조작이 복잡해서 아이들이 공중 촬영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GT3 드론이 해답입니다. 8K HD 카메라로 생생한 이미지를 하늘에서 전송하고 headless 모드와 one click 복귀 기능 덕분에 조작도 쉽습니다. 또한 내장 장애물 회피 기능 덕분에 더욱 안전하게 공중 촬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수의 사용자들이 쉬운 조작과 빠른 배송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칭찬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멋진 장난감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제 GT3 드론과 함께 하늘을 탐험해보세요. 하늘에서 예술을 창조하는 기기 V168 Pro MAX 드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공중 촬영할 때 불안하거나 드론 사고 때문에 고민하셨나요? 이제 V168 Pro MAX GPS 드론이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겁니다. 이 녀석은 8K HD 카메라로 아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고요. 360도 장애물 회피 기능 덕분에 비행 안정성도 뛰어납니다. 고성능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 부드러운 조작이 가능하니까 전문가 수준의 촬영도 문제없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소리가 조용해서 만족했고 부드러운 비행에 감동받았다는 후기를 남기셨습니다. 지금 V168 Pro Max와 함께 공중 촬영의 새로운 차원을 만나보세요.